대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면적은 약 200평입니다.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2층짜리 단독주택, 1층 약 27평, 2층 약 12평이고요. 부속 건물 차고 약 18평도 있습니다. 사용 승인은 2020년도고요. 정원에는 멋있는 소나무 한 그루가 있고요. 화단 공간도 있습니다. 마당에는 전체적으로 인도 블럭이 깔려져 있고요. 1층 앞쪽에 목재 데크와 비가림 차양도 설치되어 있고요. 2층에도 비가림 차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2층 베란다 공간도 있고요. 임장 영상은 이쯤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주택 뒤쪽에 있는 저 산은 지리산입니다. 지리산 산자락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택에서 바라보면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막힘은 없죠?
대지 경계 부분에 전체적으로 돌담이 쌓여져 있고요. 담장의 높이는 1m에서 1.23m 정도 돼 보입니다. 자연석으로 담장을 쌓아 올렸고요. 마당 정원에 멋있는 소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마당에 전체적으로 인도 블록이 깔려 있고요. 도로의 폭은 4m 정도 됩니다. 지금 보이는 저 건물은 부속 건물 차고 약 18평이고요. 경량철골 구조 판넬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의 폭은 4m 정도 됩니다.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주택에서 바라보면 탁 트인 전망이 나옵니다. 저 앞에 2차선 도로에서 1km 정도 들어왔고요. 부속 건물 차고의 벽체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자연석이고요. 두꺼워 보이죠? 뒤쪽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뒷마당 모습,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입니다. 정화조는 여기에 묻혀 있고요. 2층 모습, 주택은 깔끔해 보이죠? 새집같이 보여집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부족한 부분은 경매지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남원지원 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전북 남원시 운봉읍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좌측으로는 남원시청이 있습니다. 위로는 장수군, 밑으로 구례군, 우측으로는 경남 산청군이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남원시청과 직선거리는 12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차량으로 20분 정도 걸립니다. 광주 대구고속도로 남원 IC와 직선거리도 12km 정도, 순천 완주고속도로 서남원 IC와 직선거리는 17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지 뒤쪽에 있는 이 산은 지리산입니다. 읍사무소와 직선거리는 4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차량으로 10분 이내 접근 가능합니다. 차량 10분 정도 거리에는 웬만한 생활 편의시설은 다 있고요. 2차선 도로에서는 포장도를 따라서 1km 정도 이동해야 되고요. 자동차로 여기서 출발해서 도로 상태 빠르게 확인하고 이어가겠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1km 정도 이동해야 되고요. 도로의 폭은 3m에서 4m 정도 됩니다. 도로 폭은 3, 4m 정도 무난했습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네모바듯하게 생겼고요. 주택은 여기에 앉혀져 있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북, 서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참고로 뒤쪽에 있는 이 농지들은 공유지 군땅입니다. 건물과 토지 한꺼번에 매각이고요. 감정가는 3억 7,100만원 정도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49%, 1억 8,100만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가 필요하고요. 매각기일은 2023년 11월 6일, 1차와 2차는 유찰이 됐고 현재 3차 진행 중입니다. 토지는 한 필지입니다. 지목은 대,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면적은 199.9평, 토지의 감정가 9,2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네모바듯하게 생겼고요. 건물은 2층짜리 단독주택, 1층 27.5평, 2층 11.6평이고요. 부속 건물 중에 차고 9평이 있고요. 건물의 감정가 2억 1,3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면 1, 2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과 1층에 경량철골 구조 강판으로 되어 있는 부속 차고가 있고요. 주택의 1층과 2층 부속 건물 차고고요.
허가일은 2016년도, 착공일은 2020년도, 사용승인일은 2020년도로 되어 있습니다. 감정평가서의 건물의 구조를 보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 판넬 지붕 2층 건물로서 외벽은 세라믹 판넬 붙임과 치장 벽돌 쌓기 등, 내벽은 벽지 붙임 등, 창호는 샤시 창호라고 되어 있고, 부속 건물 차고는 경량철골 구조의 강판 지붕 단층 건물로서 벽체는 석재 쌓기 및 일부 무벽체입니다. 단독주택과 차고 및 창고로 이용 중에 있으며 기본적인 위생설비와 급배수 설비, 난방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제시의 건물이 있는데요. 여기는 건축물 대장상에 있는 건물, 여기는 건축물 대장상에 없는 건물이고요. 매각에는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일부 7.9평과 세탁실 및 창고 7.7평, 데크 및 차양 14.9평, 주택 일부 8.2평, 차양 6.2평이 있고요. 제시의 건물의 감정가 6,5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건물 개항도를 보면 주택 가장자리에 1층과 2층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제시의 건물이고요. 기역, 주택 일부 7.9평, 니은, 세탁실 및 창고 7.7평, 디귿, 데크 및 차양 14.9평, 리을, 주택 일부 8.2평, 디귿, 차양 6.2평입니다. 매각에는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권리분석을 해놓은 거고요. 하자나 문제가 있으면 여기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및 점유자 현황을 보면 현재 한 분이 전입이 되어 있습니다. 전입일자는 2021년 10월 27일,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2021년 12월 1일입니다. 전입일상으로 보면 주민등록되어 있는 분은 최선순위 설정일자보다 선순위로 되어 있죠. 그래서 대항력이 있어 보이나 근저당권자는 금융권인데요. 대출을 할 당시에 선순위 임차인 보증금이 있었다고 하면 대출이 안 됐겠죠. 대출이 됐다 하더라도 임대차 보증금을 감안하고 대출이 됐겠죠. 그래서 땅지통이 임대차 관계를 확인 결과 주민등록되어 있는 분은 채무자 겸 소유자의 가족관계로 조사가 되었고요. 임대차 관계는 없다라고 판단이 되나 그래도 입찰하실 분께서는 주민등록되어 있는 분이 채무자 겸 소유자의 어떤 관계인지 임대차 관계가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입찰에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확인 방법은 별거는 없습니다. 근저당권자가 대출할 당시에 무상거주 확인서가 작성이 됐는지, 가족관계가 증명이 됐는지와 또는 현장에 방문해서 이분한테 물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밑으로 보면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일괄 매각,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이라는 것이고요. 제시의 건물 포함, 건축물 대장상에 없는 건물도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호 2-2는 부속 건물 차고인데요. 공부상 면적은 30평방미터이나 현황은 60평방미터라고 되어 있고요. 건축물 대장상에는 30평방미터, 실측을 해보니 60평방미터라는 것이고요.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거울공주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기억이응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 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